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쌤, 연필쌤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영어 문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께 속담도 알려드리면서 그 속에 담겨있는 영어 문법도 같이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이거를 시도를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늦게라도 지금이라도 시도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의 상황과 꼭 맞는 영어 속담을 시작으로 영어 속담에 담겨있는 영어 문법까지 같이 공부해보도록 해요. 자, 시작합니다. 자, 오늘 배울 영어 속담 같이 읽어볼까요? Better late than never. Better late than never. 자, 같이 해석해 볼게요. Better, 더 낫다. Late, 뭐 하는 게 더 낫대요? 맞아요. 늦는 게 더 낫대요. 자, 늦는 게 왜 더 나을까요? 자, than never. 뭐보다? 그렇죠. Never. 몇 퍼센트예요, 이거? 0%. 아예 안 하는 거죠? 자, 아예 안 하는 것보다 늦는 게 더 낫다. 이런 뜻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학원 수업 있어요. 근데 늦었어요, 지금. 한 10분, 20분 늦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그렇죠. 늦게라도 가서 조금이라도 한 가지라도 더 배워오는 게 낫다. 그럴 때 이 표현 쓰면 어울릴 것 같네요. 같이 읽어볼게요. Better late than never. Better late than never. 됐나요? 자, better late than never. 자, 우선 better이라는 친구 볼게요. 자, 여러분 영어에서는 급이 세 가지 있다 그랬는데 무슨 급, 무슨 급, 무슨 급이 있다 그랬죠? 딩동댕동. 원급, 비교급, 최상급. 자, 볼게요. Good, better, best. Well, better, best. Good, 좋은, better, 더 좋은, best, 가장 좋은. Well, 잘, better, 더 잘, best, 가장 잘. 자, 그래서 better, 무슨 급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 있으니까 비교급이죠. 자, 그러면요. 이번엔 than을 볼게요. 자, than의 뜻은 뭐죠? 뭐뭐 보다. 자, 눈으로 뭔가를 보는 게 아니라요. 예를 들어 여러분과 저 연필쌤을 비교해 볼게요. 자, 연필쌤은 여러분보다 나이가 더 많다. 어때요?
여러분과 저의 나이를 지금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의 대상을 가지고 비교하는 게 비교급이에요. 자, 저와 지금 공부하시는 부분 중에 모르시는 부분은요. 유튜브 검색창에 연필쌤 비교급, 연필쌤 원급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영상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어떻게 했냐면요. Than 나왔다, 비교급. 뭐라고요? Than 나왔다, 비교급. 배우신 거 기억나시나요? 자, 문장에 누가 나오면 than이 나오면 무슨 급의 힌트다? 비교급. 그래서 누구 나와 있어요? 지금 비교급? 그렇죠. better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문장에서 than이라는 친구가 보이고 이 친구는 비교급의 힌트라 그랬죠? 그래서 문장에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 중에 비교급의 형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better는 뭐의 비교급이라고요? 그렇죠? good과 well의 비교급의 형태인 better이죠. 그래서 than 나왔다, 비교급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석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better late 어떻다? 늦는 게 더 낫대요. 자, than never 뭐 하는 것보다 아예 안 하는 것보다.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당장 시도해보고 싶으신 거 시도하는 용기 갖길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